백 원짜리는 안 들어가지나? 오백 원짜리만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그런가 봐.
나 실습 가 있는 동안 잘 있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일단 상반기 결과가 안 났어요. 근데 내일까지 한양대가 마감이거든요. 하반기가. 그래서 한양대 지원서 쓸 거고 빨리빨리 결과를 알려줘야 마음도 추스리고 하반기 준비를 시작하거나 혹은 이제 편하게 취업을 끝내거나 하고 싶은데 보통 다음 주쯤에 나온다고 해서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쯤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상반기를 너무 감사하게 붙는다면 이제 국시랑 뭐 운전면허 딸 거고 그런 거 하고 방학에 조금 쉬는, 그리고 만약에 상반기가 떨어진다면 건대랑 한양대랑 저희 자대병원 한림성심병원 이렇게 쓰려고요. 날씨가 요즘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요. 한양대는 내일까지 마감이니까 후딱 자소서 쓰고, 그리고 건대는 팔월 사일까지니까 여유가 좀 있어요. 그래서 기다렸다가 그 핸드폰이 어딨나 찾고 있었는데 찍고 있었어. 이거를 지원해볼게요. 혹시 몰라서 보라매 지원하려고요. 아, 화이팅!
Raindrops came down on me, the sky became the sea, the sea.
오늘 한양대랑 보라매 지원 끝냈어요. 아, 음. 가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어, 안 들었다. 혹시 면접 보시는 분들 중에 경기도민? 그거이면 그 경기도 청년 면접수당 신청할 수 있더라고요. 아, 정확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면접 일 회당 오만 원씩 지역화폐로 주는 그 제도가 있더라고요. 팔월 십육일부터 구월 며칠까지 신청인데 그게 그 면접 확인서가 있거나 만약에 면접 확인서 못 받았으면 그 면접 보러 오라고 한 메일이랑 합격했거나 불합격했던 메일, 그러니까 증빙할 수 있는 서류만 있으면 그거 첨부하면은 일 회당 오만 원 총 육 회까지 해서 삼십만 원 지역화폐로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경기도민 분들은 잘 알아보시고 신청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번 학기 실습지도 다 배치가 돼서 나왔거든요. 저는 이번 학기에 두구두구두구 응급실로 실습을 갑니다. 응급실에서 일 주 하고 그 다음에 신경외과 병동인가? 거기서 일 주 하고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갔다 올게요. 안녕. 어, 차들이 너무 막 다녀요. 아, 진짜 화날라 그러네. 주사 맞고 올게요. 주사 맞고 계속 잤어요. <laughs> 근데 이 차 때는 좀 아프네요. 열도 나고. 이게 일 차 때는 아무렇지도 않았었는데 그래서 일 차 때는 막 스터디 그날 당일에 두탕 뛰고 막 우와 막 이러고 아무렇지도 않다 막 이랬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아프죠? 어이구 열도 나고. 타이레놀을 먹어야겠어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가구들이 다 도착을 하는 날이에요. 그 뒤에 정신없이 된 것도 책장을 놓을 거고 여기도 침대 프레임을 새로 시켜가지고 기사님이 오시기로 했어요. 음, 신나. 아, 맞아. 그리고 여러분 저 신촌의 세브란스 연세의료원에 최종 합격했습니다. 어제 결과가 나왔는데 어제 모더나 이 차 맞고 거의 앓아 누워있어가지고 <laughs> 영상을 못 찍었어요.
같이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책을 시켰습니다. 김은주 선생님, 구글 수석 디자이너. 미쳐, 여러분 저 삼성 붙었어요. <laughs> 뭐야, 엄마 전화.